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3차 센트럴파크 인천 검단 AA 23블록, 여기는 지하 3층, 지상 25층 10개동 총 1049세대 중 계약 해제 잔여 물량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전국 청약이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5년 11월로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그럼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금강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3차 센트럴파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GTX D 그 예정으로 있어서 앞으로 교통이 훨씬 좋아지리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초교, 중교 예정부지, 유치원 예정부지, 중교 예정부지, 업무시설, 고교 예정부지, 초교 예정부지, 학교시설이 앞으로 잘 신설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상업시설이 있고 102억, 가칭 102억 예정인데 여기 가까운 그런 도보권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1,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2, 여기가 바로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3차 센트럴파크 한 세대 무순위가 나올 예정입니다. 김포시청이라든지 또는 홈플러스 등등 롯데마트, 인천 지하철 2호선 이렇게 된 곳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광역시 서구 불로동 검단 신도시 AA 23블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잔여 물량 한 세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20층 이상, 그래서 4804동 2102 층수는 괜찮네요. 21층이니까. 그래서 분양가격이 4억 8,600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면 계약금 10%, 그 다음 1회, 2회, 3회, 4회, 5회, 6회 이렇게 내도록 오고, 잔금 30% 입주 지정일에 이렇게 내도록 해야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서 현재 4억 8,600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4억 8,600이니까 시세 차익을 기대해도 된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다. 청약 신청금은 없다. 당첨이 되었더라도 취소하면 이렇게 괜찮은 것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두는데 발코니 확장비는 500만 원입니다. 괜찮네요. 84비인데 500만 원 정도 되니까 괜찮죠. 그렇게 요새 이걸로 많은 이익을 취하려는 그런 건설회사들이 있는데 500만 원이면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전국 어디든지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뜻이 있는 사람들은 한번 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은 언제 했냐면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3차 센트럴파크는 2023년 3월 2일 이렇게 되었는데 한 세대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금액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때 경쟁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률을 이렇게 한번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 검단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3차 센트럴파크 이렇게 나와 있는데 84 여기 B 이때 나왔는데 기타 지역에서 10.60, 해당 지역에서는 6.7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로 그때 점수가 한 59점, 61점 이 정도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점수가 최고가 한 56, 56, 61 이 정도 되어 있는데요. 뜻이 있는 분들은 여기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 시세 보면 검단 금호어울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33평이 되겠습니다. 2021년 7월 3년차 된 아파트인데 최고 7억까지 간 아파트인데 이렇게 4억으로 뚝 떨어졌네요. 3억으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현재 7억 2천으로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한 2억 정도, 2억 한 2, 3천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검단도 요새 서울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그런 시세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오르는 곳이 그 검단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다면 인천 1호선 연장 및 GTX 개통 예정이다.
그래서 초특급 교통요지다. 각종 상업시설 및 커넬 컴플렉스 예정이다. 단지와 붙어있는 이 황화산과 근린공원이 있다. 부담은 줄어들고 가치가 높아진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원당 테러 검단 경영간 도로 예정이다. 그렇게 경명간 검단 경명간 전세대 포베이 지상에 차 없는 단지가 된다. 그렇게 유치원부터 초중고까지 도보 가능하다. 원스톱 교육환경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는데 경쟁이 셀 걸로 됩니다. 한 세대 모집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